민재가 사라진 다음 날 공원은 너무나 평범한 모습이었다. 그러나 6명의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무거웠다. 아무도 먼저 말하지 않았다. 말하면 그 일이 진짜가 될까봐. 지우는 늘 앉던 벤치의 왼쪽 끝자리를 피하고 오른쪽에 앉았다. 마치 거기 누가 앉아야 할 자리가 여전히 남아있는 것처럼. 그 자리는 비어 있었고 아무도 그곳을 바라보지 않았다. 오늘도 똑같은 음악이야. 소연의 말에 모두가 조용히 귀를 기울였다. 첼로의 낮고 묵직한 선율이 나무잎 사이를 비집고 스며드는 공기처럼 퍼져나갔다. 이번엔 곡의 일부가 왜곡되어 들렸다. 마치 거슬리는 잡음이 끼어든 것처럼. 이거 어제랑 달라. 이상해졌어, 유진이 말했다. 그녀는 핸드폰으로 녹음을 시작했다. 무언가 우리 반응에 맞춰 변하는 거야. 수빈은 조용히 나무 근처를 서성였다. 지금은 가을인데 나무잎이 떨어지지 않아. 이상했다. 나무는 봄처럼 푸르렀다. 나 민재가 없어졌던 순간 기억나, 나연이 말했다. 우리 모두 눈을 감았잖아. 음악이 점점 커질 때 태경은 벌떡 일어났다. 그러면 음악이 커지기 전에 눈을 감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문제는 우리 기억이 맞는지도 모르겠다는 거야. 지우가 중얼였다. 기억도 반복 속에 왜곡될 수 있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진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그 순간 모두의 휴대폰이 동시에 울렸다. 익명의 메시지였다. 기억이 정확하다면 다음은 너. 그 순간 소연의 숨소리가 급격히 거칠어졌다. 나한테만 온 거야. 우리 모두 같은 메시지 받았어, 유진이 말했다. 근데 문장이 살짝 달라. 태경 기억하지 못하면 다음은 너. 수빈 느끼지 못하면 다음은 너. 지후 이해하지 못하면 다음은 너. 지후는 조용히 핸드폰을 내려놓았다. 이건 반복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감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를 시험하는 거야. 그날 그들은 해가 지기 전 공원을 떠났다. 첼로 소리는 끝내 멈추지 않았고 공원 입구 근처에는 낯선 구두 자국이 깊게 찍혀 있었다. 누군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밤 수빈은 꿈에서 민재를 보았다. 민재는 아무 말 없이 웃고 있었다. 입이 찢어지도록. 반복의 공원 사화에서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계속할 수 있는 응원입니다. 감사합니다.